안녕하세요. 셀리쌤이에요. 아두이노와 컴퓨터를 연결하는 과정이 너무 어렵진 않았나요? 사실 쌤도 처음엔 너무 어려웠어요. 그러나 설정은 한 번만 해두면 쭉 사용할 수 있는 거니까 이제 어려운 과정은 다 끝났어요. 그럼 이제 아두이노로 무엇을 만들어 볼 수 있을지 우리 한번 알아볼까요? 가장 먼저 만들어 볼 건 바로 이 반딧불이 상자예요. 반딧불이 엉덩이에서 반짝반짝 빛이 나게 만들 건데요. 어떻게 할 수 있을지 다 같이 알아봐요. 아두이노에는 여러 부품들을 연결하고 코딩을 해서 조종할 수 있는데요. 이때 필요한 게 바로 이 빵판입니다. 전자부품인데 왜 빵판이라고 부를까요? 옛날엔 과학자들이 부품을 연결하기 위해서 빵을 굽는 나무판을 사용했는데요. 지금은 우리가 사용하기 쉽게 이런 모양으로 바뀌었지만 여전히 이름은 빵판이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이 빵판을 자세히 봐주세요. 옆으론 영어가 써있고 위아래는 숫자가 써있죠? 바로 이 영어와 숫자를 조합해서 빵판에 있는 구멍들의 주소를 정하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C라고 써있는 줄의 열다섯 번째 구멍은 씨 십오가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그럼 D라고 써있는 줄의 여섯 번째 구멍의 주소는 뭘까요? 맞아요. 디 육 번 구멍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린 어떤 부품들을 사용하게 될지 한번 살펴볼까요? 백 옴 저항 한 개, 점프선 두 개, 양쪽이 뾰족한 점퍼 와이어 한 개, 투명한 고휘도 엘이디를 꺼내주세요. 아두이노가 연결된 빵판과 이 네 가지 부품만 있으면 반짝반짝거리는 반딧불이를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조립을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이 저항을 연결할 거예요. 이렇게 저항에 연결된 두 다리를 꺾어서 제이 이십이와 제이 이십오 구멍에 꽂아주세요.
이번에는 이 스테이플러 알처럼 생긴 점프선을 연결할 거예요. 두 다리 중 한쪽을 제이 십이에 넣고 다른 한쪽은 빵판 바깥쪽에 있는 파란 선 옆에 아무 구멍에나 연결해주세요. 두 번째 점프선도 같은 방법으로 제이 이십육과 파란 선 부분에 연결합니다. 이번에 연결할 부품은 바로 이 수수 점퍼 와이어입니다. 점퍼 와이어의 두 끝을 이렇게 에이치 십일과 에이치 이십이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드디어 마지막 부품이에요. 그런데 이 엘이디는 잘 연결해야 돼요. 잘 보세요. 이렇게 엘이디는 두 다리의 길이가 다른데요. 둘 중 다리가 긴 쪽이 플러스, 짧은 쪽이 마이너스가 돼요. 여기에서는 다리가 긴 플러스 부분을 에프 이십오에 꽂고 다리가 짧은 마이너스 부분을 에프 이십육에 꽂을 거예요. 자, 이제 다 완성됐어요. 혹시 부품을 잘못 꽂은 건 없는지 다시 한번 잘 살펴보세요. 자, 이제 조립이 다 끝났으니 프로그램을 만들어 넣어볼까요? 프로그램 코드를 직접 입력하는 방법도 있지만 아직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을 위해서 홈페이지에서 필요한 코드를 다운받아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뒀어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셀리쌤도 홈페이지에서 필요한 코드를 다운받고 중요한 부분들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웹브라우저 하나를 실행시키고 주소창에 어썸아이티 닷 케이알을 입력합니다. 주소가 조금 어렵지만 이렇게 주소를 입력하면 책의 어려운 코드를 쉽게 입력할 수 있는 홈페이지에 접속돼요. 자, 이렇게 홈페이지가 열리면 화면 위쪽에 있는 메뉴에서 소프트웨어 코딩 도서를 선택해주세요. 화면에 여러 종류의 책이 보이는데요. 이 중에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일 권에서 반짝이는 반딧불이를 클릭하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반딧불이용 프로그램이 받아지고 바로 실행할 수 있는 탐색기 창도 자동으로 열려요. 바로 이 아두이노 마크가 그려져 있는 프로그램을 더블 클릭하면 코드가 자동으로 열리게 됩니다.
짜잔! 아두이노가 자동으로 실행되면서 코드도 함께 열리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코드의 내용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 명령은 이 번 핀에 전기를 보내라는 뜻이에요. 이 명령어가 엘이디에 불이 들어오게 해줍니다. 이 부분은 엘이디가 켜지고 꺼지는 시간을 나타냅니다. 그럼 이 명령은 무슨 뜻일까요? 맞아요. 엘이디를 끄라는 뜻입니다. 이 명령어는 같은 일을 반복하게 해주는 명령어예요. 여기서는 엘이디가 켜졌다 꺼졌다를 반복하게 해주겠죠? 그럼 정말 아두이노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작동할지 한번 실행시켜 볼까요? 자, 우선 연결 케이블로 아두이노와 컴퓨터를 연결해 볼게요. 화면에서 업로드 버튼을 클릭하면 여기 프로그램이 업로드 되는 상태가 보이죠? 프로그램 업로드가 끝나면 이렇게 엘이디가 반짝반짝거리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반짝반짝 빛이 나는 반딧불이를 만들어 봤는데요. 간단하지만 처음이라 어렵게 느껴졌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앞으로도 비슷한 방식으로 만들 거니까 점점 익숙해지겠죠? 그럼 다음번엔 좀 더 재미있게 만들어봐요. 안녕!